안녕하십니까, 최강주입니다. 삼성전자 SK하이닉스입니다. 자, 지난주 상당히 좀 지옥과 천당을 왔다 갔다 했죠. 자, 월요일 날부터 조금씩 하락하기 시작해서 삼 일간 크게 좀 하락을 했어요. 그리고 백이십일 선 터치하고 위로 올라오는 모습은 보였습니다. 주봉으로 보시면 그래도 다행인 음봉이긴 한데 종가는 뭐 보합인데 좀 좋지 않은 흐름이었죠. 자, 또 에스케이하이닉스도 뭐 굉장히 좋지 않은 흐름, 팔만 원을 깼어, 충격적이었죠. 팔만 원 깨고 내려오는 적도 보실 수 있겠습니다. 다시 종가로는 팔만 원 위에 올라왔지만 또 지지 확인을 또 시켰다는 것, 그 오십이 주 신저가를 썼다는 건 상당히 좋지 않은 흐름이었죠. 자, 반도체 업황은 아직도 좀 기대감이 좀 떨어진 상태예요. 그리고 터닝의 그런 시그널도 좀 그렇게 크진 않죠. 자, 반도체는 경기 민감이기 때문에 뭐 내년에 어떤 전망들이 안 좋죠. 서버 수요들, 그리고 뭐 업그레이드들, 그리고 뭐 개인 노트북이든 개인 장비들, 그리고 휴대폰, 예, 이런 것들도 모두 좀 부진할 가능성이 높아서, 예, 그리고 램 가격 바닥이 어디냐라는 것들에 대한 얘기들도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SK하이닉스 같은 경우는 뭐 사 분기 적자 전환 혹은 내년 전체 적자 전환까지도 예상하는 그런 흐름들이 나오기 때문에, 예, 좀 만만치 않은 수급을 좀 보였어요. 예. 자, 이번 주 삼성전자, 자, 그런데 삼성전자 하이닉스는 제가 그거 키워드로 말씀드린 게 그거죠. 우리나라 시총을 책임져야 될 양 종목이에요. 그래서 선물 프로그램 이백 매수세와 예, 연관이 백 퍼센트이기 때문에, 예. 자, 업종이 부진하면 조금 수급의 어떤 랠리에 영향은 있겠지만, 예, 지수를 끌어당긴다면, 예, 떼놓고 갈 수 없는 그런 흐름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예. 자, 문제는 이제 프로그램 매수가 어떻게 들어오느냐, 이번 주도, 예, 외국인들이 끄집어낼 수 있느냐. 자, 지난주는 오거래일, 예, 월화수목금 기준으로, 예, 외국인들이, 예, 상당히 월화수목에 공격적으로 매도를 했어요. 예. 자, 이날은 뭐 순매수로 돌아오긴 했지만 기관은 또 방어 수급을 좀 보였기 때문에 양분하는, 대립하는 그런, 예, 흐름을 보였습니다. 자, 이번 주도, 예, 백이십일, 물론 최악의 경우 백이십일 선을 또 체크하러 갈 가능성은 있어요. 이번 주도. 예, 물론, 예, 그거는 독단적인 게 아니죠. 에프오엠씨 결과나 씨피아이 결과에 따라 시장에 따라 순, 순전히 움직일 가능성이 높아요. 개별, 개별적인 악재 뭐 이런 거보다는. 예.
개별적인 악재라보다는 그냥 시장의 리스크라고 볼 수가 있겠죠. 예. 자, 그리고 상방으로 친다면 요 음봉의 절반이죠. 예. 혹은 예, 이백일선 근처까지. 그래서 이번 주 저항은 한 육만 천오백 원, 육만 천오백 원 일 차 저항이, 이 차 저항이 이백일선. 자, 지지라인은 역시나 백일, 백이십일선 봐야 되고, 최대한 육만 원 위에 자꾸 아래에서 노는 시간이 짧아야 돼요. 예. 육만 원 위에 있는 시간이 더 많아야 됩니다. 이 관점에서 볼 수가 있겠습니다. 당연히 프로그램 수급, 외국인 순매수세, 예, 체크할 필요가 있습니다. 자, 에스케이하이닉스는 낙폭이 더 일단 큰데 얘는 이제 팔만 원 더 이상 이탈하면 여기 이제 녹색 라인 보이시죠? 다음 지지 라인이 칠만 육천 원이에요. 예. 자, 역시나 얘는 지지 라인은 예, 이번 고점 목요일, 아, 목요일 저점이죠. 칠만 팔천이백 원을 이탈 안 하는 게 최선입니다. 예, 이탈 안 해야 되고, 예, 그리고 저가 메리트로 트로 밀어붙일 필요가 있죠. 예. 자, 그런 거를 우리가 좀 감안할 필요가 있어요. 대신 올라오면 얘는 탄력은 더 크죠. 예. 자, 이번 주 저항은 팔만 사천 원에서 팔만 오천 원, 예, 요 사이가 저항이 되겠고요. 팔만 사천 원에서 팔만 오천 원. 지지라인은 이전 저가 칠만 팔천이백 원 이탈하는 걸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자, 에스케이하이닉스도 마찬가지로 예, 월화수목은, 예, 기관들이, 아, 저기 외국인들 수급이 많았습니다. 매도 수급이. 예. 자, 이날은 역시나 삼성전자처럼 양매수세가 들어와서, 예, 조금 한숨을 돌리긴 했는데 이번 주도 역시 마찬가지로 외국인 프로그램 순매수세를 한번, 예, 우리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자, 삼성전자, 하이닉스 업황이 안 좋아서 지금 많이, 예, 고민들이 많으실 텐데 시간은 좀 걸리더라도 일단 내년 상반기까지는, 예, 이런, 예, 압력들은 많을 거예요. 하지만 분명히 내년 한 중반기 정도 되면 반도체 업황도 좀 좋은 얘기가 나오지 않을까, 예, 생각이 들고요. 그 전에 앞서 일단 지수가, 예, 어떤 파월의 전략적인 정책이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말하는 속도 조절론 이런 것들이 나오면, 예, 반도체주들도 반드시 빨리, 예, 원점으로 갈 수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번 주도 삼성전자, SK하이닉스 화이팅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